자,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삼십사 페이지인데 기말 재고자산 평가입니다. 자, 얘 이 평가는 뭐냐면 그냥 쉽게 말하면 이게 금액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현대 자동차예요. 그럼 산타페 몇 대, 기말 재고로다가 뭐 소나타 몇 대, 아반떼 몇 대 이러면 돼야 안 돼? 안 되죠. 금액으로 해. 숫자와 돼, 숫자. 그래서 얘는 뭐냐? 수량 곱하기 단가예요. 그러니까 얘가 몇 개 있냐? 그렇죠? 몇 개 있냐? 그럼 단가는 뭐냐? 금액이 얼마냐? 이렇게 개당 가격이 얼마냐? 즉 수량 곱하기 단가가 금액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먼저 수량을 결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걸 이름을 자꾸 외우셔야 돼요. 자, 여기 먼저 계속기록법이 있어요. 계속기록법은 뭐냐? 쉽게 써볼게요. 입고가 있고 출고가 있어요. 입고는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건 출고죠. 입고 출고를 계속 적어요. 그 다음에 실사법은 뭐냐? 여기 실지재고조사법 여러분 이름이 길어요. 그래서 얘를 줄여서 실사법이라고요. 우리가 보통 재고 실사를 한다는 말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실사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기 공간 여기 있으니까 요거. 아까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거 잠깐 활용을 해보면 여러분 여기 보세요. 기말 재고가 몇 개인지 요거 실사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계속 기록법은 이런 거예요. 팔백 개가 만약에 팔렸다. 그러면 두 개, 다섯 개, 열 개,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는 걸 다 수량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럼 옆에서 보면 한심하죠. 그 뭐하러 하냐? 뭐냐? 이 순매입이 이게 입고라고요. 입고는 적으라고요. 기초재고는 이미 장부에 적혀 있고 그 다음에 기말에 창고를 뒤지라고요. 이거 우리가 실사를 말, 실사. 그럼 창고에 없는 건 다 팔린 거죠. 그러니까 기초재고가 백 개 있었고 이번에 입고가 구백 개 있어. 그럼 총 판매 가능 재고는 천 개인데 기말 재고 실세는 이백 개예요. 몇 개 팔렸어요? 팔백 개. 기말 재고 만약에 삼백 개라면 칠백 개가 팔린 거죠. 이런 방법이 실사법. 근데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실사법의 문제는 뭐냐? 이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거 우리 사장님은 창고에 없는 거는 다 팔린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직원들이 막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얘를 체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실무적으로 보면 당연히 뭐냐? 여기 보세요. 혼합법이라고 해서 혼합법 뭐냐? 장부에 계속 적으라고요. 그리고 불시에 재고 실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부상 수량은 백 개인데 실제는 팔십 개예요. 그럼 이십 개만큼을 뭐라 불러? 얘를 감모손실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그 씨씨티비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재고 관리가 좀 수월하죠. 옛날엔 뭐냐? 재고 관리가 어렵다고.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뭐 직원이 그냥 뭐 쉽게 말하면 설 연휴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그냥 자기가 밤에 새벽에 와가지고 물건을 가지고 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막을 길이 없어요. 이렇게 지금처럼 뭐 씨씨티비나 뭐 몰래카메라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가 없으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그래서 옛날에는 이 감모 손실이 엄청 중요했어요. 이렇게 회사 사장 이걸 일일이 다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뭐 음식점 이런 데서도 사장님이 안 계시면 직원들이 현금으로, 요새 그래서 사실은 카드로 하기 때문에 누가 이제 우리 삥땅이라고 하죠. 그거 어렵다고요. 근데 옛날에 뭐냐, 사장님 안 계시니까 현금 이렇게 받으니까 사장님 뭐 식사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뭐예요? 주방하고도 다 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 주방하고 야, 이거 한 반반 우리 나눠 갖자. 막을 길이 없죠. 요새는 이제 카드로만 다 하니까 그런 게 없지만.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직원을 나쁘게 하는 게 아니고 오래 이렇게 막 하다 보면 그냥 사장님이 이렇게 되게 좀 허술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는 내용은 기본적으로 쉬워요. 기말재고가 얼마냐? 그럼 기말재고 왜 정해야 돼요? 기말재고가 정해져요. 매출원가가 정해진다. 그것까지는 됐고요. 근데 기말재고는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몇 개? 수량 곱하기 단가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몇 개인지를 정해야 돼요. 몇 개인지를 정하는 방법이 여기 보세요. 수량 결정 방법인데 얘는 뭐예요? 창고를 뒤져서 기말재고 몇 개인지 하죠. 이게 실제 수량이고, 계속기록법은 뭐냐? 장부상 수량이에요. 장부상 기말재고. 그리고 둘의 차이를 뭐라 한다? 얘를 감모 손실이라고 한다. 여러분 요걸 꼭 기억을 해두시라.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자, 여기 이거는 여러분 옆으로 써놨잖아요. 근데 옆으로 쓰면 안 되고 항상 여기서 이렇게 T계정을 그려요. T계정. 기초재고에다 매입을 더한 다음에 기말재고를 빼면 매출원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기초상품에다가 매입을 더. 그럼 이걸 이름을 꼭 외우세요. 이름이 뭐예요? 판매 가능 재고. 이렇게. 뭔지 아시죠? 그럼 걔 둘 중에 하나예요. 팔리거나 안 팔리거나. 이렇게. 팔린 게 매출원가. 안 팔린 게 기말상품 재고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제조기업이라면 여기가 단기 제품 제조원가, 이게 완성품 원가라는 거예요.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완성품 원가의 개념이 된다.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 뭐가 되냐면 실사법 있죠. 말이 어려워요. 실질재고죠. 뭐예요? 창고를 뒤지라고 뒤져서 몇 개 있는지 확인하라. 계속기록법은 뭐냐? 입고 출고를 다 적으란 말이에요. 그래서 둘의 분명히 차이가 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계속기록법에 의한 기말, 이게 바로 뭐냐면 장부상 기말재고, 얘는 백 개. 실제는 팔십 개. 이십 개만큼이 뭐다? 그게 바로 감모 손실. 이십 개만큼이 감모 손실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말은 어렵게 되어 있지만 계속기록법은 뭐예요? 여기 있죠? 입고 및 출고. 입고는 당연히 적어야 되고 출고를 적는 게 핵심이에요. 실사법은 뭡니까? 입고만 기록하라고요. 출고는 적지 말라고. 왜? 기말 실사할 거니까. 기말 창고를 뒤져서 할 거니까. 그래서 실사법은 간편합니다. 얘는. 대신에 뭐예요? 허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혼합법을 쓴다고요. 실제로는. 그래야지만 뭘 구한다? 감모 손실이라는 거예요. 감모 손실. 부족한 수량을 구할 수 있다. 뜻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 이런 거는 뭐 안 나와, 이런 것들은.
이렇게. 그래서 기말 재고 수량인데 얘는 실사, 실사 뭐 창고를 직접 뒤지는 거. 그러니까 얘는 실제 재고를 구하는 겁니다. 얘는 뭐냐? 상품 재고 원장 기록해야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 장부상 기말 재고를 구한다. 그래서 양쪽에 무조건 차이가 나요. 그게 맞아떨어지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사장님 원하는 그런 일은 없다고요. 그런 일은 없다. 왜냐하면 여러분 물건 같은 거 뭐 이렇게 하다가 우리 뭐 새우깡 하다가 배고프면 뭐예요? 하나 뜯어 먹겠죠. 직원들이. 그리고 사장님은 그런 걸 다 알고 있는 거 이렇게. 근데 그걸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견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 회사에. 그러니까 와가지고 뭘 좀 먹었어요 이렇게. 아니 뭐 고깃집인데 요리하다가 좀 몇 개 먹을 수도 있죠 이렇게. 근데 그거 가지고 또 왜 먹는 거 파는 물건인데 너무 이렇게 막 타박하면 견디기가 어렵다고요. 사람 사는 곳이니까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아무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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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잘 봐주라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도 오늘 여기서 와서 휴대폰 이렇게 충전하는데 그 일본인가 거기는 충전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뭐, 뭐죠? 커피숍 이런 데서도 휴대폰은 없어요. 그 왜 하나, 왜 안 해온 거예요? 이렇게. 준비성 없이. 일본에서는 그런데 이렇게. 다 알아서 이렇게 뭐 마트 같은 데서 이제 충전되는 그거 사가지고 꽂아서 이렇게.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너무 야박하죠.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관점이 좀 다르다. 그러니까 재고에 있어서도 뭐냐, 원래 엄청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약간 좀 그렇지가 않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감모 손실은 좀 마음속에 이제 사장님도 두고 있다. 근데 그게 너무 심하면 안 된다. 너무 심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아무튼 요거고 여기 칠사법, 뭐 계속기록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요 용어만 아시면 돼요. 요거, 요거. 여기 있죠. 재고 감모 손실. 머릿속에 뭐가 또 여기 있죠. 핵심 이거 수량 부족. 그리고 여러분 수량 부족의 반대말은 뭡니까? 그게 조금 있다가 평가 손실이 나와요. 좀 있다가 얘는 뭐예요? 가격 하락이라고요. 그러니까 감모 손실의 핵심은 수량 부족. 평가 손실은 뭐예요? 가격 하락. 이런 식으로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감모 손실 두 가지가 있어요. 정상이 있고 비정상이 있다. 만약에 우리가 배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 집인데 이제 아르바이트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사장님이 안 가실 때는 어떻게 해요? 아르바이트생. 사장님 계실 때는 아이스, 아이스크림 팔고 안 계실 때는 가끔 한 숟가락 막 퍼먹기도, 그죠? 붕어빵 팔아요. 사장님 안 계신 거예요. 한두 개 먹어요. 배고프고 하니까 이렇게 맛있어 보이고, 그죠? 그럴 수 있죠, 이렇게. 근데 거기에 사장님, 야, 그래도 너희들도 뭐 하다 보면 맛있으니까 만약 붕어빵이다. 하루에 한 세 개 정도 요거는 이제 허용을 해줘. 그게 정상 감모 손실. 어떤 놈이 열 개씩 먹는 거예요, 붕어빵을. 일곱 개는 뭐예요? 비정상이. 얘만 좀 특이해요. 보통 하루에 한 세 개씩 먹는데 얘는 뭐야, 이거? 열 개씩 먹고 이렇게. 그죠? 비정상. 얘는 영업의 비용. 정상적인 것보다 다 매출원가에 가다. 아까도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완벽하면 좀 완벽한 건 신이라고요. 완벽한 건 신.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조금 조금씩 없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사장님이 알고 있지만 그냥 모른 척하는 모른 척. 이런 식으로. 자, 아무튼 요거 수량 부족 잘 보시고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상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에 가서 이게 뭐냐? 영업비용이라는 뜻이에요.
비정상인 건 영업의 비용이에요. 비정상인 거는 영업의 비용이 된다. 이런 뜻이고, 이걸 누가 정하는 거예요? 회사 사장님이 정하는 거고, 회사 사장님이 되게 타이트해요. 다 비정상이에요. 씨. 너희들 인간이 아니야. 이렇게 그죠? 내가 믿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좀 좋아요. 그럼 웬만하면 다 정상. 야, 씨, 먹을 수 있지. 그 정도는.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기말 재고의 단가는 뭐냐? 단위당 가격이에요. 개당 가격. 그러니까 단가 말이 어렵지. 개당 가격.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에도 기름을 넣어요. 넣을 때마다 가격이 달라니까, 아니, 모든 주유소의 가격이 다 똑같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의도나 뭐 이런 데 가보면 기름값 더럽게 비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일 점 오 배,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더 비싸요. 맞나? 그 뭐 잘못 본 거 아닌가? 그 정도로 막 비싸다. 어떤 데 막 싸고 지역마다도 다 기름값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도 뭐냐면 이거예요. 재고를 갖다 사오는데 사올 때마다 달라니까 우리가 뭐 김치찌개 집이에요. 그럼 돼지고기 사와야 되는데 사올 때마다 돼지고기 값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개당 가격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말 나와요. 자, 뭐냐면 재고 자산이 어떤 순서로 팔리는지를 가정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원가 흐름의 가정인데 요거 앞에 뭐가 생략돼 있어요? 매출원가예요. 매출원가를 누가 구성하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는 선입선출법이 뭐예요? 이게 에프아이에프오 이런 말을 써요. 여러분 학교에서 좀 배웠나요? 이렇게. 그죠? 이게 뭐예요? First in, first out. 이게 무슨 말이에요? First in. 먼저 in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고요. 이게 선입선출법. 우리가 보통 공부 같은 거 할 때도 먼저 학원에 왔어요. 먼저 학교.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그럼 좀 시간만 지나면 다 똑같이 할게요. 근데 그렇지 않죠. 이렇게. 근데 아무튼 이게 선입선출법. 먼저 사온 게 먼저 판매된다. 자, 후입선출법은 뭐예요? 나중에 사온 게 먼저 판매된다. 여기 바로 후입선출법. 자, 평균법은 뭐냐? 평균적으로 팔려나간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우리가 요거 했잖아요. 요거, 요거. 그러면 기초재고가 있잖아요, 여러분. 자, 이제 얘가 여기 제가 써볼게요. 얘는 전기에 매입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얘를 갖다가 얘를 단기 매입이란 말을 써요. 오래 사온 거라고요. 얘는 전년에서, 전년도에 사온 거죠. 그래서 선입선출법은 뭐냐? 얘부터 먼저 팔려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 후입선출법은 얘부터 먼저 팔려나간다고요. 매출원가를 누가 구성하냐? 평균법은 평균적으로 팔려나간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한 요 개념을 잘 보시라 이런 뜻이고, 요거 내용이 여러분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잘 좀 봐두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용어.
개별법이 있어요. 이거는 이론상 제일 좋은 거죠. 팔려나가는 거 언제 얼마에 사는지 전부 다 다 일일이 확인하는 거예요. 듣기만 해도 힘들죠. 그러니까 얘는 뭐냐? 얘는 직접 다 추정하는 건데 얘는 고가 사치품이 있어요. 그리고 품목이 몇 개 안 되는 거. 이렇게 이런 것들은 개별법을 쓴다. 그 다음에 막 품목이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은 다 뭐다? 가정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유통업이나 이런 데 쓰는 게 소매재고법이란 말. 그렇죠? 이렇게. 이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요거, 아이고. 요것도 잘 보자. 뭐냐면 후입선출법이 있는데 아까도 제가 오늘 첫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저 학교에서 저 아이에프알에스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여기는 후입선출법 인정이 안 돼요. 이 후입선출법이. 근데 일반회계 있죠? 순서는 세법도 인정해요. 허용한다. 그러니까 가끔가다 선생님 후입선출법 없어졌다고 저 배운, 아 그거는 학교에서 아이에프알에스고요. 우리는 시험이 일반회계 기준이에요. 일반 기업회계 기준. 그죠? 이렇게 요거는 후입선출법이 인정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외워두시면 돼요. 우리가 시험이니까 틀리게 할 목적으로. 그래서 여기 인정되지 않는 거 기준재고법 나오면 틀렸다. 이거 인정 안 돼요. 화폐가치 후입선 안 된다고요. 그죠? 매출총이익 이것도 인정이 안 된다. 이것도 인정이 안 된다. 여기 있죠? 명칭 비슷하잖아요. 여기 보세요. 매출가격 환원법이라는 요 용어하고 여기 보세요. 여기 매출총이익법 좀 비슷해 보여요. 이렇게 완전 다른 개념, 완전 다르다. 요거 인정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인정이 안 되는 거 기억하라. 요거 나오면 틀린 거예요. 자, 그다음에 뭐 특징 요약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특징 요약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뭐가 되냐? 개별법이 있죠? 얘는 제일 정확하죠. 항상 얘는 이론적으로 타당한데 그 얘기 뭐냐면 꿈속에서 하는 거야. 꿈. 꿈이 뭐예요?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요. 이렇게. 우리가 뭘 꿈꾸죠. 저는 뭐 되고 싶으면 꿈꾸죠. 왜? 안 되니까. 그러니까 꿈꾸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평균법인데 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총평균, 이동, 얘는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뭐냐? 여기 보세요. 총평균법은 실사법하의 평균법이 총평균법. 그러니까 제가 써보겠습니다. 총평균법은 실사법 플러스 평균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동평균법이 있어요. 걔는 계속기록법 플러스 평균법입니다. 요거를 잘 보라. 그리고 요게 개념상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자, 예를 가지고 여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중간고사 보는데 뭐 국어 백, 그 다음에 영어 육십, 이제 수학도 봐야 되고 과학도 봐야 되고 음악도 보고 뭐 기술도 보고 쭉 할 거죠. 엄마가 물어보죠. 종아야, 평균 몇 점이냐? 라고 했을 때 엄마 오늘까지 평균 팔십 점이고 내일 수학 보고 과학 보고 할 때마다 average 평균이 계속 조정. 이게 이동평균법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계속 기록법. 계속 기록은 뭐냐? 입고될 때마다 average 계속 조정하라고요. 그러면 총평균법은 뭐냐? 엄마 왜 이렇게 막 급하세요? 시험을 다 본 다음에 얘를 과목수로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 시험이 끝나야지 나오죠. 이게 바로 이게 총평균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동평균법 뭐냐? 매입할 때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총평 실사법이에요. 그러니까 기말에 가서 평균을 한 방에 내는 거. 그러니까 연도 중에는 평균이 얼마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내가 마지막에 몇 점 볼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연도 중에는 내 평균이 먼저 얼마인지 몰라요. 시험 중에는 몰라요. 시험이 다 끝나야만 안 돼. 이게 총평균법. 여러분 뜻을 좀 잘 숙지를 해두시면 돼요. 뜻을 잘 숙지를 해두시면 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있어요, 여러분. 물가 상승 시 각 방법의 비교. 여기 보면 기말재고, 매출원가, 당기 이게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요게 뭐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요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거, 요 예를 꼭 기억해 두세요. 영원히. 이렇게. 자, 뭐냐면, 자, 이게 재고자산 계정인데 물건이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물건 세 번 사온다는 뜻이에요. 첫 번째 기초재고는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육백 원이에요. 이렇게. 그 중에 두 개 팔았어요. 그러면 매출원가는 이렇게 오백 원. 저, 저, 제가 써보겠어요. 이 선입선출법이라면 이렇게 앞에서 두 개 팔리니까 죄송해요. 삼백 원. 기말재고 삼백 원. 총 육백 원. 자, 그 다음에 후입선출법이라면 나중에 사온 두 개가 팔리는 거예요. 매출원가 오백 원, 기말재고 백, 육백 원. 그 다음에 여기 평균법이 있어요. 평균법 뭐냐? 육백 원이고 요게 세 개라고요. 개당 얼마죠? 이백 원씩. 두 개 팔렸잖아요. 매출원가 사백 원, 기말재고 이백 원, 육백 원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개당 오백 원씩 팔렸다고 해보세요. 그럼 매출을 써볼게요. 매출. 매출은 뭐냐면 선입선출법도 뭐냐? 두 개 팔렸으니까 오백 원짜리 두 개니까 천 원. 얘도 천 원, 얘도 천 원이에요. 그럼 매출 총이익은 어떻게 돼요? 천 원에 삼백을 빼니까 칠백. 천 원에서 사백을 빼니까 육백. 천 원에서 오백을 빼니까 오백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알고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데 뭐냐면 여기 보세요. 기말 재고는 어떻게 돼요? 빨간색 할까요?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기말 재고는 이렇게 되죠. 매출원가는 이렇게 되죠. 부호가. 당기순이익은 이렇게 되죠? 이, 이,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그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 자, 기말 재고 누가 커? 선입이 크다고요. 후입보다. 매출원가는 후입이 더 크다고요. 이 방향을 잘 보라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누가 크냐? 선입이 크다고요. 그러니까 기말 재고 당기순이익 비례관계. 기말 재고 매출원가는 반비례 관계란 말이에요. 근데 가운데를 기억, 가운데. 가운데가 뭐냐? 여기 보세요. 이동하고 총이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평균, 이 평균법, 지금은 요게 총평균법이에요. 그래서 요 앞에서 여기 이동평균법이 있어요. 얘는 총평균법이고, 그러니까 총평균 한 방에 정하는 거고, 자, 이동평균 어떻게 되냐? 사올 때마다 에버리지를 조정해야 돼. 그럼 여기 보세요. 기초가 백, 이백. 합치면 얼마죠? 삼백. 둘로 나누면 백오십 원씩 두 개죠? 하나 팔리면 매출원가 백오십 원, 기말재고 백오십, 그리고 삼백을 사왔어요. 그럼 백오십에서 삼백을 더하면 사백오십. 이로 나누면 이백이십오죠? 이백이십오, 여기 있습니다. 이백이십오. 그럼 매출원가 삼백칠십오. 기말재고 이백이십오죠? 그래서 항상 선입, 이동, 총, 후입이고, 여러분, 저기 세종대왕 아시죠? 세종대왕. 한글. 그래서 제가 세종대왕을 꼭 기억하라고 하는데, 세종대왕이 뭐냐? 한글. 우리 선이 총후가 있어요. 가나다라 순서라고요. 시옷, 이음, 치읓, 히읗. 이렇게. 그래서 제가 유치하지만, 그죠? 근데 여러분, 제가 원리를 설명드릴 거예요. 저는 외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유를 다 설명드릴 텐데, 무조건 이 순서를, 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선, 총, 이동하면 걔는 무조건 틀렸다고요. 무조건 선입 옆에 이동, 그 다음에 후입 옆에가 총이 와야 돼요. 항상 이 순서가 돼야 된다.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기초재고가 얼마나 매출원가 쪽으로 많이 반영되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선입선출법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자, 문, 문, 앞에서부터 팔리니까 매출원가 이렇게 구성한다고요. 그 다음에 총평균법은 뭐냐? 만약에 이게 절반이 팔렸다면 매출원가가 이만큼 이렇게. 그럼 이동평균법은 뭐냐? 첫 번째 거의 절반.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이거에서 얘, 이 반, 이렇게. 아유, 죄송한데, 여기 아니에요. 여기 반, 여기 반. 또 물건을 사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 거에 반이 비용 가고 반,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선입선출법은 기초재가 다 팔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기초재가 얼마나 더 많이 팔리냐면 얘하고 얘 중에 뭐예요? 얘가 이동평균법이 선입에 더 가깝다고요. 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숫자 이제 이거를 잘 기억해두라. 그러니까 이거를 뭐냐면 강조드리고 싶은 게 닥친 대로 외운다고요. 외우면 안 돼요. 외우지 말고 요게 뭔지를 잘 이해하래요. 물가 상승 시. 이 물가 상승은 뭐냐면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이죠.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그죠? 물가가 뛰고 있다. 그렇게 물가가 뛰고 있다. 그죠? 어제도 제 와이프랑 같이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했는데, 그죠? 몰라요. 얼마인지 그냥 와이프가 왕창 뭐 결제해놓고 나서 갈 때마다 하니까 저는 제 머리 얼마짜리 모르는데 그때 이제 머리 자르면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그 간 때가 뭐냐면 중학교 가면 그때는 이제 다 스포츠 머리라고 해서 머리 다 짧게 잘라. 그죠? 그, 그래, 그때 얼마였더라? 그때 칠백 원인가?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처음에 가서 이제 머리 자르고 칠백 원하고 야쿠르트 하나 먹고 이발소에서 그때는 이제 미용실이 없고 이제 남자들은 다 이발소 가던 때래. 그죠? 이렇게. 그게 바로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머리 똑같이 막 잘라주고 하는데 이거 짜장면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뭐 되게 싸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엄청 높아지고 택시요금도 대학교 갔을 때 아마 택시요금이 아마 기본 육백 원인가 요새 얼마예요? 한 삼천 얼마 하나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이렇게 인플레이션 그게 바로 뭐냐? 물가 상승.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이런 식으로 똑같은 물건인데 값이 뛰고 원래는 여러분 백 원, 백십 원, 백이십 원 하면 좋지만 효과를 갖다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백 원, 이백 원 약간 초인플레이션 상황 이런 걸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지금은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매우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만 보세요. 선입의 뜻만 알면 돼요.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 후입은 뭐예요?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 그게 바로 뭐냐면 후입 선출법이 된다. 그래서 일반적인 물량 흐름이 아니에요. 왜? 물건 팔고 싶은 사람 다 선입으로 팔고 싶어 한다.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면 도우미 아주머니들이 있어요. 뭐 유제품 같은데 거기 막 유통기한 오는 거 여러분 유통기한 돼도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유통기한 되면 그죠? 우리 집 애들도 마냥 아빠 이게 유통기한 지난 내 또 내, 내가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데 애들은 그냥 날짜만 지나면 무조건 뭐 무슨 큰일 나는 줄 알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아무튼 유제품이나 이런 것들도 원래는 이제 대한민국의 유통기한이 판매기한 그날까지만 팔면 돼요. 그리고 나서도 일주일 있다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근데 아무튼 조금만 지나면 사람들이 안 사니까 어떻게 돼? 거기 도우미 이제 아주머니 이런 분들이 유통기한이 좀 다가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걔를 빨리 앞에다 넣어서 사게 하고 유통기한이 좀 남아있는 건 뒤쪽에다 놔둬야 돼. 그죠? 근데 이제 가끔 막 파 들어가가지고 안쪽에 있는 거 그러면 안 돼요. 회계하는 인간이라면 무조건 선입선출. 그러니까 먼저 유통기한 다가오는 거 빨리빨리 먼저 사줘야지. 안 그러면 다 파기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버리고. 자, 아무튼 이게 바로 뭐냐? 물가 상승할 때 양쪽을 비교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 한 번씩 좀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